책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더불어민주당 서울 영등포갑 출신 국회부의장 김영주입니다. 서희라는 주인공을 통해서 여성 경제인이라는 걸 보게 됐어요. 만주에 가서 보부상을 하면서 정말 크게 읽으면, 읽어서 경제적으로 자기 개인 이득을 위한 게 아니라 남편 길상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독립군 자금을 대면서 우리나라의 애국심, 또 그 대한민국 그때 당시에 조선의 독립을 위해서 활동했던 그런 걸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 여성 디엔에이가 그런 강인한 게 있다 하는 것 때문에 박경리 선생님의 토지, 그게 나한테 참 큰 도움이 됐습니다. 크게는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위해서 내조를 했지만 여성운동을 앞장서서 하면서 여성 정치인을 키웠고, 정치에 들어오고자 하는 후배들, 또 아니면 그 차별을 받고 있는 그런 노동조합 하는 후배들한테 나도 언제든지 긴장하고 선배 역할을 해줘야 되겠다 하는 게 이희호 여사 평전을 보고 난 그거를 느끼고 있습니다. 도시 빈곤 청년들에 대한 얘기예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의 주거 환경을 이제 취재하면서 자기가 느낀 걸 쓴 책인데 참 마음이 아프면서 내가 그거를 우리 영등포에 쪽방촌 재개발하는 거에도 많이 도움이 됐고, 국회의원으로서 뭐를 해야 될까 하는 나의 길라잡이가 됐던 것 같아요. 이번 기회에 농구선수와 은행원, 노동운동가에서 지난 문재인 정부 노동부 장관을 거쳐 국회 부의장이 되기까지 제 삶을 거쳐간 인생의 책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뜻깊게 생각합니다. 오늘 제가 추천해 드린 책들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느꼈던 영감과 지혜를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얻게 되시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